현진아, 여보세요?
좋아.
뭐야, 왜 얘기 안 했어?
나갔다 왔어.
아, 갔다 왔어?
응.
아, 내, 내 얘기한 거 들었어?
뭐?
현진아, 나 방송 키고 게임할 때는 저기 너 갑자기 시끄러워지거나 아니면 가족이랑 잠시 얘기하면 마이크 그 헤드셋에 끄는 버튼 있지, 음소거.
어, 어.
어, 그거 누르고 얘기해. 너 아까 양말 달라고 한 거 소리 다 들려가지고.
응. 괜찮아. 보는 사람 없어.
그러니까 나중에 보는 사람 있으면은 어, 그렇게 해달라고.
어.
그래서 보통 뭐지? 방송하는 사람들 보면은 다 집에서 이렇게 좀 조용한 데서 게임하잖아. 잡소리 안 들리게. 잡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나도 문 닫고 하거든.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가보자. 화이팅!
내가 단축키가 못 바꾸네.
응. 뭐, 뭐? 뭔 단축키?
음소거 그거 전환하는 거.
I know what you're looking for.
그거 뭐 영어 바꿔?
I'm in.
컨트롤하고 시프트랑 M이랑 같이 누르라는데?
음. 왜 이렇게 복잡해? <laughs> 보통 두 개만 누르면 바꿔지지 않아? 단축키 두 개짜리로 하지 않아? 세 개짜리 말고?
바꿔. 딱 지- 지정돼 있네, 키가.
아, 그럼 그거, 그거대로 해야지 뭐. 쫄수 아니야? 쫄수?
Introducing your champion.
야, 근데 너 이거 켜놓고 그냥 방송하는 거 아니지?
음, 무슨 소리야?
그럼 보는 사람 없다? 사람들이 너 보러 안 온다고.
아, 이거?
어, 켜놓고 그냥,
어, 설정 안 해놨어.
This time.
아니 그냥 켜놓고 방송을 계속 켜, 켜놓고 계속 너가 일게임 계속 돌리면은 보는 사람이 없어.
어,
Dropping in. Hang on.
그게 한 달이 지나도 똑같을 거야.
계속 그렇게 해야지 뭐.
그러니까 너가 이제 시참하거나 너가 이제 노력을 해야 돼.
어, 해야지. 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
너가 이제 홍보를 존나게 해야 돼.
그, 그건 당연한 거잖아.
너 실력이, 너 실력이 이제 사람들 끌어올려, 끌어, 끌어.
I think I may have been spotted.
내도 왔다? 지금 어차피 테스트하는 거야. 아무, 아무런 해시태그도 아- 설정도 안 했어, 하나도.
총 못 먹, 총 못 먹었어.
아, 씨발.
Next ring's far.
들리냐? 그냥 들려?
어,
나 방금 또 터졌어.
뭐가,
그리고 또 멈, 또 멈췄어. 유튜브 봐봐.
뭐가. 야, 이건 어쩔 수 없다. 그냥 비쿠라지 꺼라.
끄고 하는 게 낫나?
어, 비쿠라지 꺼. 안 그러면 너 방송 포기해야 돼.
와, aim 봐.
Took out the whole squad.
Aim 일장. 레이저, 레이저 aim.
Picked up their teammate's banner. Void running.
아니, 현진.
어.
얘 미꾸라지도 트위치나 저 유튜브도 둘 다 이렇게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미꾸라지 쓰지 말고 한번 그거 엑시트 삼 일 무료, 무료, 삼 일 무료니까 한번 해볼까?
근데 이거랑 이거라고 달라진 게 있나?
해봐야 알지 않아?
나 다 똑같은 브이피엔 프로그램이야.
그렇긴 한데.
One minute until ring close.
브이피엔 쓰고 싶어서 그렇지. 왜냐면 쓴 거 안 쓴 거랑 차이가 좀 심하잖아. 너도 알잖아.
아니면 너가 좀 물어볼 수 없어? 그쪽 방송 들어와서
아, 나도 안 그래도 어제, 아, 나도 이것저것 다 찾아봤지.
좀 너 아는 사람 많잖아.
나 없다니까, 없다고 어제. 없어.
아니 잘하는 사람 아는 사람 많- 많잖아. 또 그러니까 지인 말고
나 디스코드도 계정 바꿔가지고 아는 사람 없어.
그러니까 그냥 너가 이제 아는 요즘 요즘 뜨는 사람 있을 거 아니야.
Less than thirty seconds.
없는,
Rings nearby.
나는 하나도 몰라. 디스 아 디스코드에 그 뭐야 이 게임에서 에이펙에서 뜨는 사람을 한 명도 몰라.
없는데?
지금 뜨고 있는 사람 유튜버에서.
모, 모르겠네? 뜨고 있는 사람인 건 모르겠는데? 정보가 없어, 나도. 그러니까 너한테 같이 봐, 찾아봐 달라는 거지.
ten seconds. The ring's close.
그러니까 나도 방송 키는데 오래 걸리고 하는 거야. 그거 알아보고, 혼자 알아보고 해야 되니까.
아하.
Heads up. The ring's moving. Backpack. Got an Evo shield here. Level two.
아니면은 조금 방법, 방법 아닌 방법이 있자면은 내 생각에는 원콘 방송 세팅해주는 사람도 있잖아. 그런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것도 있긴 한데
Good. Got my ultimate ready.
솔직히 방송한 사람들은 잘 모르겠어. 좀 어렵다. 그게 경로가. 알아보기가.
그냥
Shield battery here.
보니까 브이피엔 안 키고 하는 것 같은데 모르는 애들 많더라고. 오비에스 막 설정 그냥 나는 이제 그 네이버에서 설정 설명한 대로 그대로 했는데 됐다 이래가지고
아, 음. 아,
지금 시청자 열 명인 사람한테도 물어 물어봐 줄 수 있어. 브이피엔 혹시 쓰고 있냐고.
한국 사람?
어.
누군데?
그냥 아무나 아무나 들어가면 돼. 들어가서 인사하고 혹시 브이피엔 쓰시나요? 그러면은 그다음에 대답을 해주지.
어. 아, 물어봐 줄래? 그러면?
예.
물어, 물어본 다음에 혹시 안 쓴다고 해도 그거 물어봐 줄 수 있어? 저기, 그 사람이 아, 아니요, 저 안 쓰는데 해도, 아, 이거 혹시 방송, 제가 방송을 키고 해봤는데, 브이피엔을 키고 했는데 이게 끊기는 것 같다. 중간에 멈춘다.
어?
혹시 이거 들어보신 적 있냐? 이런 문제 같은 거.
아, 오케이.
어. 그 사람이 브이피엔 안 써도 지인들 중에, 어, 나 요즘에 이런다. 이런, 이런 거 들어봤을 수도 있잖아.
그렇지.
한 번만 물어봐 주라. 아, 나도 이거 좀 어렵다, 되게. 이거 빼면, 이 문제 빼면은 지금 최고 아니야. 아무 문제 없잖아. 그치? 마이크도 잘 나오고, 화질 나쁘지도 않고, 송출이 느린 것도 아닌데.
어,
게임이 잠시 멈추고 막 그런 게 답이 없어. 지금 그거 하나만 문제야. 나머지는 다 지금 괜찮아.
Target spotted. Cancel that.
Hostile spotted.
Opening fire.
어, 탭스 쓰는 거 봐라. 방금 봤어, 캐릭터? 움직이는 거?
어.
저게 탭스거든. 갔다가 왔던 방향으로 다시 또 공중에서 트는 거 몸.
Next ring's far.
탭스는 기본이야. 근데 난 탭스도 못 써. 큰일 났어. 겜생님 거 보고서 배워야 돼.
I say we move this way.
They've laid traps. Trap nearby. They've laid traps. Traps. forty-five seconds, rings close.
We're close. thirty seconds.
왼쪽 게 있다.
They've laid traps. ten seconds to the ring. It's close. Frag out. The champion.
Frag out. Frag out. Bringing down some destruction.
Opening fire. Ring's coming in. Void jumping.
아, 맞았다.
Showing some cover for my brothers.
The package coming in. Reloading.
Phoenix kit here. Contact. Hostile spotted.
Phasing. Closed door here.
I'm down.
Punching a tunnel. Portal's ready. This won't hurt. Hold on. Patching myself up.
Using my Phoenix kit. One sec. Using a Phoenix kit.
Traps. Next ring's far. Void jumping. Got a replicator coming in.
Oh, taking damage over here. Oh, healing up. Give me a sec.
Patching myself up.
Ugh. Gotta heal. Taking a knee.
Going to phase.
Gotta heal. Taking a knee.
아, 세상 아프다.
Healing up. Eyes are open though.
여기 안전해? 조용하다.
Shield battery here. One minute, ring's not far.
Using a Phoenix kit.
Let's go this way. Ring's not too far. forty-five left. Let's go this way.
Okay, all right.
Only two other squads left.
We're close. thirty seconds.
Let's explore this way.
아, 뭐야.
One more squad left.
삼 대 이 같은데?
ten seconds, right next door. Easy.
뭔데? 오, 얘
크레이버, 크레이버 조심해야겠다. 코스틱, 로바, 페파.
Some good news. We're in the next ring. Care package. <laughs> I love these things. Shield battery here. Thanks. Contact.
온다?
Okay.
옆에 발소리.
Contact with target.
발키리?
Firing.
순아 둘이다.
Taking damage over here. Recharging shields.
붙었다. 온다.
Making contact with enemy. They spotted me. I'm taking shots. Recharging my shields. Grenade.
Raining down some destruction.
forty-five seconds. Ring's close.
I've been down.
와, 이 푸대네.
하하.
전 시즌 푸대네.
그래?
어, 옥테인.
까비.
아니, 한번 물어볼게.
음. 라스랑 셀리 이런 분들은 브이피엔 안 쓰나?
거기서 한번 몰라.
아, 궁금하다. 아, 좀 물어보면 속 시원하게 해결될 텐데. 아, 아니면은 디스코드에 에이엘피 방에 그 아카님 있던데.
너 한번 물어봐.
어, 아카님 나갔나? 어, 파크님은 있네. 파크님. 에이, 에펙 프로게이머. 어, 아카님 없네? 어? 원래 에이엘피 방에 있었는데? 좀 시작되면 얘기 좀.
응?
아, 이 사람 저 여- 메시지 안 받기로 설정해놨네.
아, 이 사람도 그러네. 아, 이 사람 다 메시지 안 받기로 설정해놨네. 아, 제발 한 명만 메시지 받아줘. 아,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 아카님이 없어. 원래 옛날에 있었던 것 같았는데. 이 사람도 아니야. 어, 방법이 없나? 아니, 요즘에 에이펙스 레전드는 저기 브이피엔이 거의 필수라고 하는데 한국 사람들한테는 핑이 너무 많이 붙어서. 아, 연락 되는 사람이 없네. 게임이나 돌리자. 현진아 뭐해? 그 물어보고 있어?
이거 물어보고 있어.
아, 오케이, 기다릴게. 그 물어봐 주라. 아, 디코 채팅 되는 사람도 없네.
이 사람 브이피엔 안 쓴대.
피- 그 사람, 피- 그분은 핑 몇 나오는데?
그냥 그걸 아예 안 켰어.
그러니까 핑 몇 나온대? 아, 몇 나와, 지금. 그 사람 안 켜놨어? 성능 그거?
어.
아, 그래? 나 게임 그럼 껐다 켤게. 아, 이거 꺼야 되나? 아, 아, 미꾸라지 못 쓰나? 방송을 안 하면은 저기 상관이 없자, 없, 없거든. 그치? 미꾸라지랑? 뭐 하고 있어?
아, 지금 물어보고 있어.
아, 오케이. 다 물어봐주면 얘기 좀 해줘.